안녕하세요. 펜션마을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매 물건은 강원도 홍천군에 위치한 수려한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숲속 전망 웰빙 황토 펜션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매물 상세 내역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바라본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지목은 대지와 전으로 되어 있는 토지로서 토지의 전체 면적은 총 4003제곱미터, 약 1211평이고 연면적은 183.13제곱미터, 약 55평입니다. 객실은 총 3개의 객실과 살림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차선 도로에서 진입하여 마을길 따라 본 매물까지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민물낚시, 다슬기잡이, 래프팅 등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홍천강이 약 300m 거리에 위치하여 있으며 홍천강까지 도보로 이동도 가능하여 자연을 느끼며 가볍게 산책하기에도 좋습니다. 홍천강과 인접해 있다 보니 주변에는 대다수가 펜션들로 형성되어 있고 차량 기준으로 약 10분 거리에 오션월드, 대명 비발디파크 스키장 등 최고의 관광지와도 접근성도 좋은 편입니다. 삼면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주변이 천혜의 자연환경을 갖추고 있으며 수려한 자연경관을 즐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도심 속에서 느껴볼 수 없는 때묻지 않은 순수한 자연 그대로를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총 3개의 객실과 살림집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는 천연 황토 흙으로 사용하여 지어진 자연 친화적인 웰빙 펜션입니다. 알고 계시듯이 황토는 오래전부터 집 짓는 재료로 쓰일 정도로 다양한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단열 효과가 뛰어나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변의 자연 경관과 어울리는 깔끔하게 정돈된 조경과 약 300평대 규모의 넓은 주차장 시설이 갖추어져 있으며 일부 텃밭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부지가 넓어 야외 수영장이나 족구장, 농구장, 골프 연습장 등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해 보입니다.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정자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있는 토지까지 포함이며 지목은 전, 토지 면적은 약 201평이고 이 토지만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객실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 1개, 거실, 주방, 화장실 2개가 있는 복층 구조의 객실이며 전통 방식의 황토흙집으로 기둥과 서까래가 모두 노출되어 있어 옛날 시골집의 분위기를 그대로 느낄 수 있어 머무는 것만으로도 정신을 맑게 하고 건강해지는 느낌이 드는 객실입니다. 방 옆쪽으로는 방과 연결되어 있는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으며 거실에 별도로 화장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객실은 각각 독립적으로 위치해 있어 더욱 편안하게 머무를 수 있습니다. 자연을 벗삼아 힐링과 산림욕이 가능한 요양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더할 나위 없는 최적의 장소로 추천해드리는 물건입니다. 매매가는 더보기를 통해서 확인 가능하며 해당 매물에 대한 문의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